이렇게 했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아간다.
음, 음,
너무 많이 찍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 이렇게. 그럼 요, 요, 이렇게 돌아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걸 이렇게 돌리, 이, 이, 이걸 이렇게 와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 이 굽잖아. 이렇게 돌아가지, 이렇게.
음,
이걸 좀 동그리하게 해가지고.
음, 음,
산고,
송,
송,
음, 음,
그렇잖아, 이게.
음, 음. 그 연습을 해야 돼.
그래, 이거 내끄지 말고 이거 대고 또 해, 또 해.
음, 음, 여기다가, 응, 응, 여기다가, 응, 응,
이거, 이것도 대고 또 해. 또 이렇게, 이자를, 이자를 하는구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지. 이렇게,
파립,
이렇게 올라갔지. 이리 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갔잖아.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음, 음, 음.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
강심,
이 붓을 잘 꺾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 봐. 처음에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처음에, 처음에는 이, 이, 이렇게 찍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요, 요렇게 찍어도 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돌아가잖아. 이렇게.
음, 이렇게,
요, 요, 요렇게 돌아가잖아. 이렇게.
속,
이렇게 이렇게 요
속상요,
사, 사, 사.
돌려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모래 사자.
사, 사상요,
응, 응.
음, 모양이 같구나.
제가 이거 다 쓰고 설명을
음,
음,
돌려, 돌려야 돼.
드릴게요.
자꾸 돌려. 자꾸 돌리다 보면, 자꾸, 자꾸 처음엔 안 돼도 자꾸 돌리다 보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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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
자꾸 돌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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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걸, 아이고, 요, 이걸 이래가지고, 이래, 이렇게 꺾어, 이렇게.
음, 음,
하계,
이렇게 이래가지고, 이래, 이래 하려면, 이래, 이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래, 이래 좀 안으로, 안으로 쑥 끌어, 이렇게.
음,
그래, 그래, 안으로 좀 쑥 끌어.
이렇게.
그 안으로 쑥 끌어.
작.
안 올리지 말고 안으로
하계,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요, 요, 요래 가가지고, 요, 요렇게, 요래 좀 쑥 끌어, 쑥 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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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야,
여기다 이렇게 쓴 거야, 이렇게.
자꾸 떴던데 자꾸 두고 이리. 그러면 돼.
우, 우화,
응.
떨어질라.
우화라.
자, 이 작품의 어, 내용은 음, 음, 상고, 송하립, 강심, 사상유. 다음 두 번째 줄이 화계작야우, 화락금조풍. 음이 그런데 해석이 어, 산이 높아도 소나무 아래 서 있고 강이 깊어도 모래 위에 흐르도다. 그 다음 두 번째 줄이 꽃이 어젯밤 비에 피었다가 오늘 아침 꽃이 오늘 아침 바람에 떨어지도다. 아침 바람, 조풍, 이런 내용입니다. 예, 추구에 나오는 아주 아름다운 한 편의 시입니다. 멋있게 잘 써보세요.
로빈아, 오늘 문 닫았어.
가자. 로빈이 이리 와.
가자.
<laughs> 귀여워. 빈, 이리 와. 귀만 쫑글쫑글. 엄마하고 누나하고 간다. 로빈이.
로빈아, 가자.
로빈. 그 냄새 그만 맡고 이리 와. 코를 떼지도 않아.
가자.
이리 와. 어, 간다.
가자. 로빈, 가자. 가자.